자, 그러면은 세 번째 기술적 맥락이에요. 기술적 맥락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기술에 대한 이해, 이게 소위 말 digital literacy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얼마나 디지털 기술을 갖다가 잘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기술에 대한 수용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얼마만큼이나 새로운 기술을 기꺼이 받아 사용할 의향이 있느냐. 이게 이제 기술 수용도고요. 그 다음에 기술 성숙도라고 하는 거는 현재 우리 이 제품이나 서비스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술들이 얼마만큼이나 성숙이 많이 된 기술이냐, 또는 이제 막 나온 기술이냐, 이런 걸 갖다가 가리켜서 우리가 기술 성숙도, technology readiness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점을 갖다가 파악하는 거는 현재 상황에서 사람들로 하여금 이제 뭐 그 사람들이 받아들일 만한, 그리고 받아들이고 이해하고 또 그 자체의 기술적인 특성이 충분히 감안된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첫 번째가 digital literacy 또는 기술 이해도라고 하는 거죠. 요새 이거 얘기하시는 분들이 제일 참 많아요. 우리 여기도 이제 키오스크가 들어왔더라고요. 그리고 맥도날드도 키오스크지, 뭐 저기 어디죠? 우리 뭐 어디 또 키오스크, 하여튼 버거킹도 키오스크. 그래서 실제로 저게 어려워서 주문을 못 하시는 어르신들도 되게 많아요. 되게 많고, 그래서 저게 그런 어떤 국가 과제의 또 큰 항목이기도 해요. digital literacy를 갖다가 어떻게 높일 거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타겟하고 있는 대상이 과연 지금 얼마만큼이나 디지털 기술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느냐, 또는 이해를 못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고려해야 한다는 건데, 예를 하나 들면 이제 처음에 창업했었을 때 만든 시스템이 세미톡이라고 하는 시스템이었는데, 그건 이제 카카오톡 기반으로 어르신들한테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훈련을 하게 만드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걸 처음 만들 때 고민했던 게 앱으로 만들면 훨씬 쉬운데 이거를 카카오톡이라고 하는 환경 하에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왜 힘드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가 그 카카오톡 환경 하에서 어떤 복잡한 앱을 만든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그 앱을 1년 동안 쓴다. 그러면 1년 동안 나눌 이야기들을 다 미리 카카오톡에다 넣어놓는 거예요. 그런 거기 때문에 이 사람이 뭐 살다 보면 이런저런 얘기 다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미리 정해져 가지고 카카오톡 안에 들어가게 만든다는 게 어마어마하게 힘든 일이고 또 굉장히 삽질이에요. 그래서 그 제품이 나온 지가 6년이 됐는데 모방 제품이 없어요. 그 이유가 할 이유가 없거든. <laughs> 너무 힘들고 유지보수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갖다가 실제로 진짜 무식하니까 우리가 했지. 막 우리끼리 하는 얘기로 무식하니까 했지. 아, 다시 하라 그러면 안 한다. 막 이랬댔어요. 근데 그렇게 의사결정을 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뭐였냐면, 이게 이제 인지기능 저하가 의심되는 분들이 주로 사용을 하니까 어르신들, 특히 65세 이상, 70세 이상 어르신들이 사용하시는데 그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는 IT 기술 하나만 들어라 그러면은 카톡, 둘 들어라 그러면은 유튜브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다가 앱을 깔아서 그 앱에서 새로운 인터페이스를 만들어서 그분들을 학습시켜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는 그 효과를 보겠다. 앱 깔다가 한 전체 한 100분 중에 90분은 <laughs> 이제 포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로그인 못 하셔서 또 한 몇십 분 나가시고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일단 카카오톡만 쓰실 수 있으면 누구든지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자 해가지고 만들었죠. 그래서 지금도 뭐 여전히 유일한 그 카카오톡 베이스의 서비스인데, 좋았던 점은 그렇게 어려운 점을 갖다 생각을 하고 digital literacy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만들었더니 일단은 팔로워들이 별로 없다. 아까 <laughs> 얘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했지만 후속 경쟁 제품들이 별로 없다는 것도 좋은 점이지만, 또 하나는 이제 그거의 가치를 알아보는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이제 그 제품을 처음으로 일본 회사에다가 licensing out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일본 제약회사에다가 그런 디지털 치료제 licensing out한 첫 번째 케이스인데, 그 일본 회사들이 licensing in 하는 거에 되게 까다로워. 되게 까다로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갖다가 할게 해줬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그 사람들, 일본 어르신들이라고 해서 뭐 디지털 literacy가 무지하게 좋은 거 아니니까 그런 어르신들의 이런 어려운 점, 디지털 literacy의 어려운 점들을 갖다 우리가 충분히 고려했다라는 게 그 도입의 이유가 되었어요. 두 번째는 이제 기술 수용도인데 이 사람들마다 조금 다르기는 하지만 얼마나 새로운 정보 기술에 대해서 willingly to take 할 거냐. 이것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맥락적인 요소 중에 하나인데 다른 사람들이 우리나라 시장을 굉장히 좋은 test market이다 라고 간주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기술에 대한 수용도가 되게 높아요. 되게 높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구글이라든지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통신회사나 이런 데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게 되면은 우리나라에 와서 먼저 해봐요. 우리나라에 와서 먼저 해보고 test market에서 금방 효과를 갖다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마켓을 진출을 하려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상당히 빨리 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 수용도 측면에서 얼마나 수용도가 높은지를 파악하는 것. 이건 이제 특정 집단에 따라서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성숙도, 아마 여러분들이 가트너의 하이프 곡선 많이 봤을 거예요. 이 가트너 그룹 홈페이지에 가면은 매년 어떤 기술들이 여기에서 그 어떤 지점에 있느냐 하는 것들을 갖다 이야기를 하는데, 물론 나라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하겠지만 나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아, 정말 잘 맞는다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얘네들은 이거 만들려고 어마어마한 시간을 들여서 조사 분석을 하고 또 전문가 의견을 들어서 이 하이프 곡선을 갖다가 만들어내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게 machine learning이에요. Machine learning 같은 경우에 이 몇 년 전, 이게 2017년, 그리고 이게 뭐 2020년이라고 보게 되면은 17년하고 20년 하면서 이만큼 내려왔잖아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 잘 알고 있겠지만 처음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 그거에 대한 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높아졌다가 이제 그게 현실과의 괴리를 갖다가 얼마나 큰지를 알고 나서 급속하게 냉각됐다가 이제 기술이 어느 정도 따라오게 되면은 다시 저변 확대를 통해서 이제 steady한 사용으로 들어간다. 따라서 현재 우리가 쓰는 기술이 얼마만큼이나 성숙된 기술이냐에 따라서 그 기술의 특성을 우리가 어떻게 잘 보존할 거냐 또는 활용할 거냐가 결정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voice 기술, voice recognition 기술은 6년 전에 우리가 처음 카카오톡 기반의 서비스를 할 때 제일 먼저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 생각을 했는데 만들어가지고 네이버에 가지고 왔어요. 네이버에 가져가가지고 우리 이런 거 가지고 어르신들에게 한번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은데 우리랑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네이버 본부장이랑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서비스를 갖다 올려놓고 3주 만에 내렸어요. 그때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였냐면 그때 인공지능 엔진이 우리나라 어르신들의 이 음성을 갖다가 제대로 이해하는 확률이 매우 낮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 특히 성질이 급하신데 한두 마디 못 알아들으면 뭐 이제 엄청 욕을 하셔. 가지고 가라. <laughs> 뭐 이러시는 바람에 3주 만에 서비스 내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소위 말하는 degrading을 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upgrading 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기술의 하이프 곡선에서 너무 아직 성숙도가 낮은 그런 기술 같은 경우에는 degrading을 시켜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voice recognition 음성 인식 기술을 넣었다가 그거 빼고 카카오톡으로 돌아가고 그러니까 엄청 degrading을 했죠. 그래서 이 기술 성숙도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다는 거고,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프로젝트를 하거나 현업에 가서 얘기를 할 때 꼭 구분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술적으로 가능하다와 상용화 시스템이다라는 거는 하늘하고 땅 차이. 예, 이제 내가 아주 많이 저지르는 실수 중에 하나는 나는 기술적으로 가능하면 꼭 해보고 싶어. 그래서 뭔가 저걸 넣어가지고 음성을 넣어가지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이런 걸 해보고 싶은데 실제로 가서 그거를 제품에다가 넣게 되면은 그때서부터 어마무시하게 많은 문제점들이 생겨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그러면 일단은 박수 쳐주고 몇 년 후에 보자 라고 해야지, 새로운 기술이 나왔다. 아, 저 기술을 도입해가지고 내가 이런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동반자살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신기술이라고 하는 게 성숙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술적 맥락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